자, 18번입니다. 이차함수 x제곱 마이너스 x가 fx인데 거기에다 절대값을 씌운 게 gx라고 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gx를 미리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걸 꺾어 올린 거죠. 그때 이제 기역번이 맞느냐. 첫 번째 기역번 limit h가 0으로 갈 때 h의 절대값을 붙인 거분에 g의 역시 절대값 h가 1이냐 라고 했는데, 이거는 절대값 h를 예를 들어서 t로 치환하면 limit t가 0 플러스로 가게 되는 거겠죠. 왜냐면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0 마이너스 0 플러스 둘 다인데 거기다 절대값을 붙여버리면 0 플러스로 갈 거란 말이야. h가 0 마이너스로 가든 0 플러스로 가든 절대값을 붙이니까 t는 0 플러스로 갈 거야. 그때 t분의 gt 이거 얘기잖아요. t분의 gt. 그러면 얘는 limit t가 0 플러스로 갈 때 t분의, 그때 gt는 얼마냐면 이렇게 꺾어진 거잖아. 이거는 여기서는 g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지. 뭐 이런 거는 gx가 x제곱 마이너스 x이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반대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, 자꾸 왜 이걸로 쓰려고 그래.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거를 t로 약분을 하게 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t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는데 당연히 1 이렇게 되겠죠. 이 t로 약분을 한 다음에 이거 계산을 하면 이런 식으로 돼요. 근데 이거는 다른 얘기로 하면 요걸 미분하면, 왜냐면 우극한은 요거니까 이 그래프니까 이걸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란 말이야. 여기다 g prime 제로를 대입하면 1이잖아요. 이렇게 계산을 해도 돼요. 예, 우극한으로 해가지고 우미분 계수로 계산해도 돼. 이건 어차피 우미분 계수일 뿐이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 limit h가 0으로 갈 때 여기도 h제곱분의 g의 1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g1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여기서도 이게 h제곱을 t라고 놓는 거야. 그럼 여기서도 limit t가 0 플러스로 갈 거 아니야. 당연히 h가 0 마이너스로 가든 0 플러스로 가든 제곱하면 걔는 0 플러스로 갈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것도 결과적으로 t분의 g의 1 플러스 t 마이너스 g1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
이거는 물론 뭐 여기처럼 계산을 하면 뭐 g1 플러스 t에서 g2를 빼가지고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 이건 귀찮아서 우극한이잖아 이거. 어차피 이쪽이잖아 이쪽. 그러면 그때 gx가 x제곱 마이너스 x란 말이야. 그럼 그때 g prime x가 얼마냐면 2x 마이너스 1이라고요. 2x 마이너스 1. 여기다가 g prime 1은 얼마냐면 1이야. 대입하면. 어차피 이쪽 거 아니야. 이쪽 거. 이쪽 거, 이쪽 거. 근데 f prime 1. 원래 fx는 어떤 놈이야? 원래 fx도 이런 놈이었잖아. 이런 놈. 그러니까 여기 f prime 1하고 똑같죠. 얘는 원래 f prime 1하고 똑같을 거란 말이야. 여기가 f prime 1하고 똑같을 거야. 우극한이니까 이쪽은 어차피 fx 그래프하고 똑같으니까 여기만 다르지. 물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다 계산을 해야 돼요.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제 우미분 계수니까 우미분 계수만 선생님이 계산을 한 거야. 간단하게 하려고. 자, 그 다음에 디귿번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도 맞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기역번도 맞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니은번도 맞는 얘기야. 자, 그 다음에 디귿번을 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g의 1 마이너스 h 이렇게 얘기해 놨어. 근데 사실 <clears throat> gx의 그래프는 1에서 미분 불가능이잖아. 여기서 미분 불가능이잖아. 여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의 기울기는 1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선생님이 앞에서도 얘기했지. 이건 뭘 얘기하는 거야? 미분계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평균 변화율 얘기를 한다라고 했죠. 평균 변화율. 그래서 1에서 h만큼 가고 1에서 h만큼 옆으로 갔을 때 이 값이 0이 맞냐? 근데 물론 h 값이 크면은 다르지만 h 값이 0으로 가까이 간단 말이야. 그럼 당연히 똑같겠지. 그래서 앞에서도 했을 때 얘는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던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당연히 얘는 0 맞는 거야. 맞는 거. 근데 이제 계산으로 한다라고 하면, 그걸 계산으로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하고 limit h가 0 마이너스로 할 때 h분의 이거 예전에 앞에서 했던 거 기억하시죠? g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g1 마이너스로 묶어서 g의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g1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단 말이야. 이런 식으로.
그러면 여기는 0 플러스니까 0 플러스니까 요쪽 거 계산하면 여기 아까 미분계수 1이라 그랬지? 그거 1이야, 1. 요쪽 거 계산하면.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, 플러스에다가 여기선 이게 h가 0 플러스니까 이건 좌극한이 돼버리잖아. 그럼 걔는 마이너스 1이 돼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얘가 0 된다니까. 아, 이거 구체적으로도 계산해줘요. 선생님 이거 구체적으로 다 계산해주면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하얀 걸로 써야겠다. h분의 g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g1에다가 마이너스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g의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g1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이렇게 한다고. 그러면 얘는 0 플러스니까 우극한이 될 거 아니야. 우미분 계수. 그러니까 이 우미분 계수 아까 계산한 거 1이었지? 1이란 말이야. 1, 1. 그 다음에 이건 h가 0 플러스로 가는데 마이너스 h니까 이건 좌미분 계수가 된단 말이야. 이거 좌미분 계수 이쪽 거. 이 좌미분 계수도 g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아니야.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1이라니까 이거 아니구나. 아, 지금 거꾸로 했구나. Gx가 요거 아니야, 요거. 그럼 여기서 1이란 말이야. 1, 1 대입하면 얼마야? 여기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. 여기 계수가 좌미분 계수가 마이너스 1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 된단 말이야. 마이너스 1. 그래서 더하면 0이에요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얘도 0 된단 말이야. 근데 우리가 앞에서 이거를 얘기를 했잖아. 앞에서. 이거 미분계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얘는 평균 변화율에 대한 얘기라고. 근데 평균 변화율인데 다를 수도 있잖아요. 물론 h 값이 크면 다를 수도 있죠. 근데 이제 h가 0으로 가까이 가면 아, 그 값이 똑같아서 0이다라고 이미 앞에서도 했던 얘기란 말이에요. 여기 0 대입하는 게 아니라 1 대입하는 거야. 1 대입하는 거라서 여기 마이너스 2. 아까 선생님 잘못 얘기한 거야.